광명 우수급 제9경주입니다. 광명 우수급 제9경주 4번 김현, 4번의 김현 선수가 책임 선두입니다. 1번의 신동현 선수와 3번 김선구 선수, 뒤쪽 2번 고요한 선수, 5번의 김지훈 선수와 6번 김학철 선수, 바깥쪽 7번 손재우 선수, 4번, 1번, 3번, 2번, 5번, 6번, 7번 순으로 초반 대열이 형성됩니다. 선두 달리고 있는 4번의 김현 선수 경기 개인으로 훈련하고 있습니다. 뒤쪽에 있었던 1번의 신동현 선수가 4번 김현을 넘어서서 이제 선두가 1번 신동현 선수로 바뀌었고, 바깥쪽으로 6번의 김학철 선수가 올라갑니다. 그리고 7번 손재우 선수도 함께 바깥쪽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1번의 신동현 선수가 과연 6번 김학철 선수를 앞에 둘지, 1번의 신동현 선수가 선두 자리 끝까지 지켜내고 있고, 뒤쪽에는 6번과 7번이 바깥쪽, 3번의 김성구 선수가 뒤쪽에서 따라갑니다. 1번의 신동현 선수가 결국 6번의 김학철 선수에게 선두 자리 내주자 7번의 손재우, 3번 그리고 2번까지 모두 앞으로 올라갑니다. 3번의 김성구 선수가 6번 뒷자리를 잡았고 2번 고요한 선수가 3번 뒷자리, 2번 뒤로 5번 김지훈 선수까지 모두 위치합니다. 현재 이번 회차에서 흐름이 좋은 선수는 바로 1번 신동현 선수가 되겠습니다. 1번은 신동현 선수가 첫째 날 마크 2차 그리고 어제 경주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신동현 선수는 현재 대열 6번째 위치, 6번, 3번, 2번, 5번, 7번, 1번, 4번 순. 긴거리 승부로 모두 입상 기록이 있는 7번의 손재우 선수가 승부 타이밍을 잡을 그 시점이 이 우승급 제9경주 핵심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7번의 손재우 선수가 긴거리 승부 역시 오늘도 펼칠 듯 보이고, 뒤따라가는 1번의 신동현, 7번과 1번이 바깥쪽, 7번의 손재우 선수가 앞으로 쭉쭉 나갑니다. 뒤쪽에는 1번의 신동현 선수가 단독 마크, 1번 뒤쪽으로 3번 김성구가 따라갑니다. 7번, 1번, 3번, 7번, 1번, 3번, 뒤쪽에 2번 고요한, 3번의 김성구 선수가 부지런히 따라갑니다. 조금씩 조금씩 격차가 좁혀집니다. 바깥쪽으로 7번, 바깥쪽 1번, 1번과 3번 그리고 2번입니다. 이번 회차 흐름이 좋았습니다. 1번의 신동현 선수가 마지막 날까지도 입상 기록을 가져갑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